안녕하십니까. BMW의 박차미입니다. 저희 고객님께 이제 곧 출고가 될 출고 대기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530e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처음에는 530e를 고려하고 계시지 않으셨었습니다. 520i 모델을 보고 계셨었는데 바로 이 530e 모델을 선택을 해주시게 된 계기는 비슷한 선납 금액을 이제 납입을 하셨을 때 이 모델은 지금 60개월까지 무이자 할부가 가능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는 60개월 무이자 할부로 조금 더 출력이 높고 더 이제 연비가 좋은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520i 대비해서 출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은 차량이죠. 530e 모델은 299마력, 거의 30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 연비는 또 훨씬 높습니다. 15.9km/l라는 지금 연비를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저희 고객님께서는 또 가평으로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셔야 되실 일이 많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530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만으로도 73km 정도를 그냥 주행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 댁에서 가평까지는 그냥 전기로도 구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총 들어가시는 유지관리 비용은 더 낮은데 60개월까지 무이자 할부가 되고 하다 보니 저희 고객님께서는 사실 선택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색상은 카본 블랙 색상인데요. 그릴이 크롬으로 마감이 되게 되는데 저희 고객님께서는 블랙으로 마감이 되는 걸 원하셔서 이렇게 크롬 죽이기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죠. 블랙 그릴로 마감을 해서 지금 출고 대기 중입니다. 블랙 그릴로 마감이 됐을 때 너무 멋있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많은 튜닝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사실 이런 소소한 다이로 인해서 차량이 훨씬 더 멋스러워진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드리는 하나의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금 아이코닉 글로우도 너무 멋스럽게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특히나 이 카본 블랙 색상에서 너무나도 잘 눈에 띄게 보이는 그런 아이코닉 글로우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색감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서 아이코닉 글로우 불이 딱 들어오다 보니 누가 봐도 이 차량은 BMW 차량이구나 하는 존재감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웅장한 전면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측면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30e 모델은 충전을 하셔야 되시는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왼쪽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충전 소켓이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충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아예 제로인 상태에서 완충을 하시기까지는 완속 충전기로 충전을 하시는 기준으로 한 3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사실 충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핸드폰 충전하는 것처럼 틈 나시고 어디 가셨는데 이제 충전하는 구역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주차하시는 김에 충전하시고 하시면 사실 무리 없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출고를 받아보시면서 50만 원 충전 카드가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 조금 더 여유롭게 유지관리비를 절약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혜택을 받아보시면서 출고를 하고 계십니다.
25만 원.
그리고 지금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패밀리카로도 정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저희 고객님께서도 뒤쪽에 이제 부모님들을 좀 모시고 이동을 하셔야 되시는 경우가 많으셨는데 전장이 5m가 넘는 길이로 출시가 되어 있다 보니 뒷좌석 공간은 거의 뭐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시기에 너무나도 부족함 없는 그런 공간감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sunshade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 패밀리카로 고려를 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구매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트렁크 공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5 시리즈 차량은 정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 있게 너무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양쪽에 푹 파여있는 공간으로 인해서 저희가 골프백 같은 경우에도 그냥 가로로도 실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감을 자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급스러운 소재로 많이 마감이 되어 있어요. 530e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처음에 고려하셨던 520 모델과는 다르게 메리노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촉촉하고 착좌감이 좋은 그런 시트의 형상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같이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넓어진 계기 클러스터를 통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내비게이션이나 기타 편의사항들을 조작하실 수 있을 뿐더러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장 길이가 굉장히 넓어지게 되면서 공간이 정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뒷좌석을 이용을 했었을 때 이 차는 정말 편하구나라는 느낌을 받았던 게 바로 5 시리즈 차량인데요. 특히나 530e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륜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 뒷좌석의 승차감이 정말 굉장히 유려하게 잘 나오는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530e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고객님께서도 처음에는 520i 모델을 고려를 하셨지만 530e 모델로 이제 결정을 해주시게 되신 데는 정말 많은 매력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실 가장 중요한 구매 예산적인 부분에서도 60개월 동안 무이자 할부가 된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력은 훨씬 더 높아지고 유지관리비는 훨씬 더 적어지고 그리고 후륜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게 되면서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선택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매력 포인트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 고객님께서도 이 차량으로 결정을 해주셨는데요. 5 시리즈를 보시면서 주행거리나 그리고 승차감 이런 것들이 좀 가장 중요하셨던 분들께서는 한 번쯤 고려해 보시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정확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편한 방법으로 연락 주시면 정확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530e 모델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박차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